티비엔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티비엔 세월. 화극 백일의 낭군님, 이 첫 방송부터 시청률 오 퍼센트를 넘었다. 십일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밤 아홉 시 삼십 분 처음 방송된 이 드라마 시청률은 오 점 영 퍼센트 유로 가구로 집계됐다. 이는 역대 티비엔 월화극 첫 방송 중 가장 높은 수치다. 첫 방송에서는 이율, 도경수 분, 과 윤이서, 남지현 분, 의 과거 인연과 현재 모습이 그려졌다. 어린 시절 이율은 윤이서를 좋아하게 되고 혼인까지 약조하지만 반정으로 이서와 헤어지게 된다. 율은 모든 것이 불편한 까칠한 왕세자가 되고 이서는 원녀 홍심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방송 후에는 전개가 빠르고 서사가 탄탄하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주연 외에도 여러 조연의 안정적인 연기도 호평이다. 남녀 주인공의 애틋한 마음을 표현하는 영상미도 돋보였다. 다만 양반인 여자 주인공 집안이 몰락하게 되는 등의 일부 이야기 전개는 이전 로맨스 사극과 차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지적도 있었다. 같은 날 방송된 에스비에스 티비 월화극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 는 구 점 오 퍼센트에서 십 점 구 퍼센트, 케이비에스 투티비 러 블리 호러블리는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 엠비씨 티비 사생결단 로맨스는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를 기록했다. 케이비에스 원티비 가요무대 시청률은 구 점 구 퍼센트였다. 가요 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 아홉 시 삼십육.